얘들아 안녕. 오늘 영상은 대인관계가 힘든 사람들을 위한 내용이야. 배해병 영상이다 보니 당연히 연애에도 적용이 되겠지. 누군가 나한테 이런 말을 했어. 배해병님, 친구들이 저만 빼고 만났다는데 너무 서운해요. 뭐라고 말을 해야 좋을까요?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결론부터 이야기해줄게. 말을 뭐하러 해? 너랑 가기 싫었으니까 안 갔겠지. 그건 네가 억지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인간관계에 에너지 쓰지 마. 그 에너지를 써야 할 대상은 타인이 아니라 바로 너 자신이야. 노력을 하지 않아야 관계가 더 좋아지는 거라고. 인간관계에 노력을 하게 되면 사람들은 오히려 너한테 반감을 갖게 될 거야. 지금부터 되게 원론적인 이야기를 해줄게. 너희들도 알다시피 나는 방법론을 전파하는 사람이 아니야. 아, 구독자님, 요렇게 요렇게 말하면 친구들의 마음이 요렇게 요렇게 변할 거예요. 이게 아니라 네가 저 사람들하고 등급이 맞지 않기 때문에 친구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겁니다. 너의 등급을 좀 높이세요. 이런 싸가지 없는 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근데 있잖아, 이런 듣기 싫은 소리가 모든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국룰이야. 내가 잘 노는 사람이라면 주변에 잘 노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내가 축구를 잘하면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을 것이야. 네가 만약 롤 다이아 티어라면 PC방 갈 때 사람들이 항상 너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이런 당연한 현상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방법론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아. 내가 연애를 말하는 사람이니까 연애에 대한 설명으로 이해를 시켜줄게. 구글링하면 이런 글이 나와. 여러분, 여자 꼬시는 거 별거 없습니다. 깎아내리기라는 스킬을 통해서 여자의 호감을 살 수 있어요. 아, 저기요, 거긴 예쁜 사람만 앉을 수 있어요. 본인이 예쁘다고 생각하시나봐요. 아유, 농담이에요. 하하하하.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고 자기가 가진 권력을 남자한테 넘겨주게 된대. 어떻게 생각해? 이론적으로는 정답이야. 실제로 여자를 잘 놀리거나 깎아내리기를 하면 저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 왠 줄 알아? 여자는 자기보다 강한 남자를 좋아하는데 약한 남자들은 나를 놀리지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를 놀릴 줄 아는 남자가 좋은 거지. 심지어 배해병이라는 사람도 여자를 놀리면서 마음을 얻는 편이야. 근데 네가 하면 어떻게 될까? 아마 비참한 상황이 벌어질 거야. 과거의 내 모습도 마찬가지겠지. 강하지 않은 사람이 강한 척을 하니까 얼마나 웃기겠냐. 방법에 집착할 게 아니라 그 방법이 먹히는 원리를 알아야 하는 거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자. 친구들이 나만 빼고 만났다는데 여기서 내가 해야 할 행동이 뭘까? 1번 서운하다고 말한다. 2번 삐진 척하고 알아주길 기다린다. 3번 깔끔하게 손절한다. 4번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 만한 무기들을 만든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운하다고 말하거나 삐진 척하고 알아주길 기다릴 거야. 근데 정답은 3번과 4번이야. 뭐하러 이 관계를 구걸해야 되는데 나랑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으려고 하지 마. 만약 네가 축구를 못해서 왕따를 당하는 거라면 뒤져라 축구 연습을 하면 되고, 만약에 네가 싸움을 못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거라면 싸움을 배우면 돼. 너의 결핍을 해소하는 게 바로 인간관계의 실타래를 푸는 유일한 해결책이야. 1시간 뒤에 문자한다. 다른 친구랑 친해져서 질투심을 유발한다. 이런 건 특정한 사람들에게나 필요한 방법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 다시 한번 또 돌아가 보자. 배해병님, 남자친구가 저한테 너무 소홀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어? 질투심을 유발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너의 결핍이 뭔지 찾는 게 우선이야. 아까 얘기한 1번, 2번, 3번, 4번 기억나? 이것도 응용이 가능하겠지.
손절은 못하더라도 구걸할 필요는 없어. 소홀하면 소홀할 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 사람은 네가 억지로 움직이게 만들 수 없어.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려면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무언가를 내가 가지고 있으면 돼. 그 사람이 부동산에 대해 관심이 많으면 내 머릿속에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돼. 어떤 남자가 자기 개발을 좋아한다고 하면 나도 그걸 좋아하면 된다고. 근데 그게 뭐가 될지는 나도 몰라. 왜? 사람마다 다르니까. 외모가 될 수도 있고 몸매가 될 수도 있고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착한 성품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화시키지 말자고. 배해병님, 그러면 그걸 개발하는 동안 저는 사람을 만나면 안 되나요? 선택과 책임은 너의 몫이야. 배해병이라는 사람은 발전하고 싶어서 생일조차 포기를 했어. 나는 생일조차 포기했기 때문에 지금의 나를 발견할 수 있었던 거야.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랄게. 자신의 문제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나를 찾아와. 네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줄게. 간다. 안녕.